안녕하세요. 나의 영원한 생명이 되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시작하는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2장 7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아멘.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끊임없이 제단을 쌓는 인생입니다. 창세기 12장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아브라함은 그는 언제나 제단을 쌓는 인생이었습니다. 베델과 아이 사이에서 제단을 쌓았습니다. 창세기 15장 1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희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인생의 여리고성을 만난 자에게 주님은 오늘도 묵묵히 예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루에 한 바퀴씩, 그리고 마지막 일곱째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돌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은 여호수아 6장 12절 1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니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계속 행진하며 나팔을 불고 행진하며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니라. 아멘. 여리고성을 도는 영적 교훈은 하나님을 믿고 기대하며 예배할 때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것을 무너뜨리고 광야의 길을 내신다라는 말씀이십니다. 무기의 초점이 아니라 예배의 초점입니다. 인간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길이 있습니다. 역대하 20장 21절 21절에 보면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 자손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예배는 이런 능력이 있습니다. 찬송은 이런 기적과 역사가 나타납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합니다. 우리가 하는 것은 어떤 큰 일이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이때 광야의 길을 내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홍해바다 가운데서 그 놀라운 기적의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비전의 성도 여러분, 오늘도 믿음의 주인공이 되어 힘차게 오늘도 달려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주 나의 하나님, 주님 앞에 섭니다. 거룩하신 나의 주, 주를 경배합니다. 주 앞에 무릎 꿇고 그 얼굴 구할 때.